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으로 숫자를 계산하는 산술연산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파이썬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산술연산의 종류는 기본적인 사칙 연산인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비롯하여 거듭제곱, 몫, 나머지 이렇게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더하기, 빼기 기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사용합니다. 곱하기는 별표를 사용하고 별표 두 개를 쓰면 거듭제곱을 구할 수 있습니다. 나누기 연산 기호는 슬래시입니다. 슬래시 한 개는 소수점 단위까지 계산된 결과를 보여줍니다. 슬래시 두 개는 나누기의 몫, 퍼센트 기호는 나머지를 구합니다. 파이썬 코드로 직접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직접 해보세요. 실생활 예시를 이용하여 연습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쉽고 간단한 문제이지만 여러분도 직접 풀어보세요. 이천백오십 원짜리 초콜릿 다섯 개를 산다면 얼마를 내야 할까요? 이천백오십 곱하기 오는 만 칠백오십 원입니다. 피자 세 판을 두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면 한 명당 얼만큼씩 먹을 수 있을까요? 삼 나누기 이는 일 점 오 판씩 먹을 수 있습니다. 쿠키 열 개를 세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면 한 명당 몇 개씩 먹을 수 있을까요? 단, 쿠키를 쪼갤 수 없습니다. 십을 삼으로 나눈 몫은 삼, 세 개씩 먹을 수 있습니다. 쿠키 열 개를 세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면 몇 개가 남을까요? 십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 한 개가 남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면적을 구하는 식은 x의 제곱입니다. 정사각형의 한 변이 오라면 면적은 오의 제곱, 이십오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식은 x의 세제곱입니다. 정육면체의 한 변이 오라면 부피는 오의 세제곱을 계산하면 백이십오입니다.
파이썬에서의 산술 연산은 수학에서의 연산 우선순위를 따릅니다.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것은 연산식을 묶어주는 괄호입니다. 이때 파이썬에서는 소괄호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의 우선순위는 거듭제곱입니다. 그 다음은 곱하기, 나누기, 몫, 나머지 연산자가 동일한 우선순위를 가집니다. 마지막으로 더하기와 빼기가 동일한 우선순위를 가집니다. 반지름이 r인 원의 너비를 계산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입니다. 반지름이 삼인 원의 너비는 얼마일까요? 파이를 삼 점 일사라고 하고 여기에 삼의 제곱을 곱해주면 됩니다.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 삼의 제곱이 먼저 계산된 후 삼 점 일사가 곱해지게 됩니다. 결과는 이십팔 점 이육입니다. 총 금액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이벤트 중입니다. 만원짜리 피자 한 판과 이천백오십 원짜리 쿠키 두 개를 구입했다면 얼마를 내면 될까요? 총 금액에 영 점 구를 곱하면 되는데요. 이 식을 파이썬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피자 가격 만 원에 쿠키 두 개의 가격 이천백오십 곱하기 이를 더하여 총 금액을 구합니다. 이 식은 연산자 우선순위에 따라 이천백오십 곱하기 이가 먼저 계산되겠죠. 이 식을 괄호로 묶어준 뒤 영 점 구를 곱하면 지불할 금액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이썬의 산술 연산자의 종류와 우선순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파이썬의 산술 연산에서 자주 발생하는 오류와 해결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